시간
이거 캡처를 해줘. 야, 여기, 여기 조명 있다, 조명. 조명 느낌으로다가. 근데 지금 너무 쌩얼인데? 어, 이거 너무 귀신이고. 이, 이, 이거 캡처를 좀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찍어. 하나, 둘, 셋. 과장님, 저랑 커피 한잔 하실래요? 나랑 커피 한잔 할래? 누나, 나랑 유자차 한잔 할래? 아, 손 시려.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나 여기서 사진 찍어줘. 이거 너무 귀여울 것 같은데, 여기 찍으면? 나 여기서 사진 좀 찍어줘. 진짜 진심으로. 진심, 진심. 아, 혼자 사진 찍는 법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어떻게 찍는지. 자, 보세요. 자.
내가 찍어주는 건 가능한데. <laughs> 내가 찍어주는 거는 가능한데.
어렵지.
어, 어려워, 어려워.
어, 재밌어, 재밌어. 와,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이거 왜 이렇게 재밌냐? 후후! 야, 이거, 야, 이거 왜 이렇게, 야, 이거 왜 이렇게 재밌어? 뭐야? 다음에 여기. 얘들아, 얘들아, 다음에 와서 이거 타봐. 와, 진짜 재밌다. 진짜로. 진심, real, true. 와, 진짜 재밌어. 뭐야? 너무 재밌는데. 근데 너무 오랜만에 타봤어. 야, 진짜 재밌다. 사진 찍었어? 아니, 사진 찍어. 아니, 사진을 찍었냐고. 사진이 아니라 영상 찍었겠지?